서대문구 남가좌동에 위치한 좌원상가는 우리나라 최초의 주상복합 건물입니다. 노후 정도가 심해 재개발이 시급했는데 최근 LH가 사업 시행자로 지정되면서 사업이 본격적으로 추진됐습니다. 이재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대문구 좌원상가는 1966년 준공한 주상복합 건물로 지난해 정밀안전진단에서 2등급을 받았습니다. 재난위험시설로 재건축이 시급했지만 건물주들의 이해관계가 달라 사업 진행이 원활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LH가 사업시행자로 지정되면서 사업에 급물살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오는 8월 LH의 주민설명회를 시작으로 연말에는 관리처분 계획인가와 주민 이주를 시작한다는 계획입니다.
위험하다고 나왔기 때문에 시급하게 정비 사업을 해야 되니까 올해 이제 5월 12일자로 공공시행자 지정을 해가지고 이제 사업을 추진하게 된 그런 사업입니다. 어쨌든 공공시행자가 이제 지정이 됐기 때문에 사업은 속도감이 조금 붙었다.
좌원상가는 개발이 이루어지면 3,000제곱미터 부지에 34층 높이의 건물이 새로 지어집니다. 아파트는 총 239가구로 분양 166세대, 공공임대 73세대가 들어섭니다. 오피스텔 70호실이 공급되고 1,183제곱미터 규모의 공공체육시설이 지어집니다. 판매시설 등 상가의 일부는 기존 상가 세입자의 재정착을 위한 영업장으로 활용됩니다. 좌원상가 철거 후 상가 세입자 등 철거민을 위해 인근 공공공지를 활용해 임시 이주 상가도 마련됩니다. 빠르면 내년 착공을 시작으로 오는 2025년 말에는 완공해 입주한다는 계획입니다. B tv 뉴스 이재원입니다.